자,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복소수 연산의 기하적 해석에 대한 설명을 했었어요. 특별히 복소수 연산 중에서 이 복소수의 곱에 대한 설명, 그리고 이 복소수의 곱을 기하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회전하는 것에 대한 개념, 그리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에 대한 개념, 이 두 가지 개념이 필요하다라는 얘기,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복소수의 기하적 관계를 설명하려면 특히 이 복소수의 곱과 관련된 건데, 회전각에 대한 개념, and 플러스 뭐야? 거리에 대한 개념이 필요하겠다라는 거, 그런 설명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 회전각과 거리에 대한 개념을 좀 일반화해서 복소수의 극형식이라는 새로운 복소수를 설명하는 방법에 대한 개념으로 발전하게 되거든요. 자, 이번 영상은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, 자, 지난 시간에 이제 복소 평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하나의 축을 실수축, 하나의 축을 허수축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Q라는 이 평면의 한 점을 하나의 복소수와 대응시킬 수 있다라는 게 복소 평면에 대한 얘기였는데, 이 Q라는 복소수를 설명하기 위해서 실수축으로 떨어진 거리와 허수축으로 떨어진 거리를 통해서 이 Q를 표현할 수도 있지만 다른 관점으로 얘를 해석할 수도 있겠다는 얘기야. 뭐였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회전각, 각에 대한 개념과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에 대한 개념, 이 두 가지 관점으로만 봐도 하나의 복소수를 복소평면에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극형식에 대한 얘기거든요. 자, 밑에서 보면 여기 P라는 점이 있어. P라는 점. 이 P라는 점, 다시 P라는 점을 봤을 때 실수축으로 A만큼, 허수축으로 B만큼 갔어. 즉 P라는 점이 A 플러스 BI라는 복소수를 표현하고 있어. 그때 여기 있는 A 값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, 만약에 얘가 원점으로부터 R만큼 떨어져 있고 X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, 즉 실수축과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세타라면 여기 있는 A라는 점은 R 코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, 여기 있는 B, 여기 있는 B 값 있잖아. B 값은 R의 사인 세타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거든. 즉, 이 P라는 하나의 점을 표현하는 복소수 A 플러스 BI는 A를 R 코사인 세타 또한 B를 R 사인 세타라고 표현했을 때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여기도 R, R 있으니까 R로 묶어주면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. 특히 하나의 복소수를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아까 얘기했던 각도, 여기 있는 세타란 각도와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R을 이용해서 R과 여기 있는 세타로 표현한 얘를 복소수 Z의 극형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. 즉, 각과 거리를 이용하면 하나의 복소수를 표현할 수 있다. 특히 여기 있는 R을 절대값 Z, 우리가 알고 있는 절대값과 같은 의미예요. 즉, 얘를 복소수 R의 절대값이라고 하고 여기 있는 세타를 ARGZ라고 하는데 얘를 편각이라고 합니다. 아까 얘기했듯이 얘는 절대값, 이 세타를 복소수 Z의 편각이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표현한다. 따라서 여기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좀 다시 해석해 보면 하나의 2 플러스 2i라는 복소수가 있을 때 그냥 x좌표, 즉 실수축으로 이만큼, 허수축으로 이만큼 갔지만 얘를 편각과 절대값의 개념으로 보면 절대값 뭐야? 이 2 플러스 2i라는 복소수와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는 2루트 2가 되고 또한 편각, 여기서 이루는 각은 45도란 말이야. 즉 얘를 4분의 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. 즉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와 각만 알고 있으면 하나의 복소수를 복소 평면에 표현할 수도 있다. 즉 x축과 실수축, 허수축의 길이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거리와 각을 이용해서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설명하고 싶은 극형식에 대한 설명이에요. 따라서 이걸 이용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복소수의 곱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할 수 있는데 복소수의 곱을 극형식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강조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나의 복소수 알파와 하나의 복소수 베타의 곱, 새로운 복소수 알파 베타. 자, 알파 베타의 절대값과 또한 편각을 생각할 수 있었는데 이 절대값은 뭐냐면, 즉 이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얘는 뭐냐면 두 복소수 알파 베타 각각의 절대값의 곱과 같다라는 게 이전 영상에서 선생님이 정리했던 내용이죠. 또한 여기 있는 편각은 뭐냐면 여기 실수축으로부터 떨어진 각, 반시계 방향으로 이루어진 이 각은 뭐냐면 처음에 곱했던 알파의 편각 더하기 베타의 편각, 즉 절대값은 곱하고 각각의 절대값은 곱하고 각각의 편각은 더하면 된다라는 게 복소수의 극형식을 통해서 복소수의 곱을 기하적으로 해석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.